자, 한국 장기는 차다. 차로 휘젓고 다니는 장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수를 많이 두게 되네요. 자, 귀마 대 귀마. 상이 먼저 나왔네요. 이른 시간에. 같이 상 나가 보겠습니다. 자, 면포하고요. 찻길도 열겠습니다. 자, 마도 나가주고요. 지금 차 나와야죠. 그렇죠. 안 그러면 차 나올 시간이 없어요. 어, 위험하네요. 지금 포가 오고 지켜주면 양득을 하면서 들어오겠다. 이런 수고요. 음. 자, 차를 씌우겠습니다. 양포를 자리 잡고 병을 쓸게 되면 못 때리죠. 차가 죽기 때문에. 자, 올라가고요. 차가 비키겠죠. 포가, 귀포가 먼저 자리 잡겠습니다. 이걸 때린다고요? 때린다고요? 그러면 이거 같이 때려야 되는 거죠. 지금 차가 걸렸기 때문에 포를 잡아야 되고. 아, 이렇게 되나요?
손해봤네요. 무조건 잡겠죠. 차로 잡거나 마로 잡거나 궁으로 잡지는 않을 것 같은데, 자, 차로 잡았습니다. 찻길 열고 가겠습니다. 차장. 지금 차가 막기에는 아깝겠죠. 점수 차이가 있다 보니까 막네요. 자, 한 칸 올리겠습니다. 지금 궁성이 매우 불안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게, 무심코 이렇게 올려, 올리면 포장에 차가 죽습니다. 음, 찾기를 열겠습니다.
장기가 어렵다고 아이디가 있으신 분인데, 와, 장기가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뭐 할 거 없죠? 장군 치면 그냥 마대, 마대가 됩니다. 그냥 단순히 마대. 회장. 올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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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장군, 아니, 장, 차를 달라고 해볼까요? 차가 한 칸 올라오겠죠? 재밌는 수가 있어야 되는데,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차가 지키나요? 올라올 수도 있고, 지키러 갈 수도 있는데, 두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넘어가는 수는 안 좋을 거예요. 지금 초에서 양차를 서로 지금 길을 다 막혔기 때문에 스스로 지금 길을 막혀 있는 상황이라서 장군 치면 다시 내려오겠죠. 중복수 어떻게 되나요, 이거? 자, 다시 지크로 오고요. 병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차들이 초차가 지금 스스로가 지금 다 막혀 있는 국면이기 때문에 하는 지금 점수 차이가 지금 육 점이나 남에도 불구하고 불리하다는 생각이 크게 안 드는 상황입니다. 다음 수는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긴상 떠서 긴상과 차장의 조합, 그때는 차를 못 내리죠. 상장이 있어서 수가 보이면 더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상대가 보는 게 지금 차로 지금 들어오겠다는 부분인데, 이건 일단 이게 선수가 되겠죠. 지금 차가 살을 취했을 때 마까지 먹기 때문에 일단 병을 대응할 것 같습니다. 병을 잡았을 때 마가 올라가서, 이제 상행이 없어졌으니까 마가 올라가서 공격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대 포가 우리 한의 공성을 노리지 못하고 있어서 장기가 어렵게 흘러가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제 장군 칠 수 있죠? 이건 실수가 될 수 있어요. 이 장군의 게임 지금 많이 어려워집니다. 지금 초차가 빠진 건 이렇게 마가 뛰어 올라갔을 때 받아줄 수 있는데 여기를 먹었을 때 그걸 방어하기 위해서 지금 차가 온 것 같거든요. 지금 멀리 못 본 거예요. 짧게 본 거예요, 이거. 지금 이거 대응 가능한가요? 자, 이렇게 붙을 수밖에 없죠. 이때 올라가면 어떤가요? 이때 올라가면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차가 갈 수 있는 곳이 이 자리밖에 없죠. 이 자리가 온다고 하면 말을, 아, 말을 먹었고, 어, 지금 병으로 막아 쓸어서 막았는데, 네, 일단 먹고요. 다시 걸렸죠. 쓸었을 때 상짜리기 때문에 쓸기도 쉽지 않아요. 차가 한 수 잘못 두어서 경기가 급격히 기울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수에 마가 침투하는 거, 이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마와 차와 포를 한꺼번에 걸고 차로 잡았을 때는 공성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가서 지금 먹을 게 이제 너무 많아지네요. 이렇게 가면 골라 먹는 상황. 저는 지금 차하고 포보다는 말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십 초 남았습니다.
상이 지키고 있긴 한데, 아, 중이 이런 방법 있나요? 양차가 다 떨어졌죠. 지금 이 상황에서는 차가 포를 잡고 잡았을 때 이렇게 양차가 다 떨어지는 상황. 그러면서 장군이죠. 자, 장군. 양차 다 떨어졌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